좋습니다. 아래는 탐사 베이킹소다 주방세제 레몬향 칠백팔십 밀리리터 제품에 대한 정보입니다. 필요하시면 구매처 및 가격 변동 정보도 찾아드릴 수 있어요. 제품 기본 정보. 제품명 탐사 베이킹소다 주방세제 레몬향 칠백팔십 밀리리터, 용량 칠백팔십 밀리리터. 구성에 따라 두 개 세트 등도 나타나 있습니다. 비교하고 잘 사는 다나와 가격 비교 사이트 향, 레몬향 라임 혹은 레몬향 계열로 표시되어 있음. 쿠팡, 제형, 액체 주방세제 비교하고 잘 사는 다나와 가격 비교 사이트. 참고사항 구매 팁. 가격은 판매처마다 다르며 예컨대 두 개 세트 구성 시 약 오천 원대인 경우도 확인됩니다. 쿠팡 두 개 구성, 세 개 구성 등의 옵션이 있으니 구매 전에 수량과 단가를 꼭 확인하세요. 비교하고 잘 사는 다나와 가격 비교 사이트. 향이 강한 편이라는 리뷰가 있으니 향에 민감하신 경우 향 후기를 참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대용량 제품은 보관 사용 시에 뚜껑 밀폐 상태나 보관 장소, 직사광선 고온 회피를 확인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